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준명입니다. 오늘은 무조건 두꺼워지는 이 팔뚝 만드는 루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동작 소개하면서 운동까지 같이 진행해볼 예정이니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팔뚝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런 가시 같은 팔로, 예? 이제 곧 있으면 여름인데 컴프레션 팔 닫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저는 보세요. 저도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씨발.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본 운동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워밍업을 간단하게 해볼 거고요. 부상을 방지하고 수행 능력을 올려주는 워밍업 반드시 꼭 해줘야겠죠. 자, 첫 번째 워밍업은 chin-up입니다. 난이도가 좀 어렵기 때문에 가동 범위를 굉장히 제한시켜서 매우 짧게 일곱 개씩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동 범위를 짧게 해서 간단하게 등이랑 이두를 풀어주고, 이제 두 번째 워밍업은 여기 있는 평행봉에서 타이거밴드 자세로 해볼 거고요. 삼두를 한번 풀어볼 겁니다. 팔을 접어서 몸이 바에 가깝게 닿는 느낌이 아니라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이 삼두 쪽의 자극을 좀 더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총 열 개씩 해볼게요. 네, 자, 이때 내려가실 때 팔꿈치가 너무 깊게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너무 깊게 내려가시면은 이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워밍업 단계에서는 특히나 더 조심하셔야겠죠. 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제 chin-up과 타이거밴드 모두 가동 범위를 굉장히 제한시켜서 워밍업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체력적으로 너무 큰 소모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가동 범위 신경 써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력 소모가 조금 크게 안 나신 분들은 한 세트 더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바 컬입니다. 맨몸 운동으로 이두를 자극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 중에 하나죠. chin-up 그립으로 평행봉을 잡아주시고 뒤쪽 대각선 방향으로 가볍게 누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로우 하듯이 팔꿈치를 뒤로 당겨서 몸을 당기는 게 아니라 윗팔을 고정시키고 팔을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게끔 팔을 접어서 이두의 자극을 좀 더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 총 일곱 개씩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 컬 해보았고요. 동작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웨이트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팔꿈치를 고정시키고 하는 이 덤벨 컬이랑 바벨 컬 자세 아실 거예요. 그 동작을 저희는 이 맨몸 운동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동작 주의하실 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꿈치를 뒤로 당기는 게 아니라 팔을 앞으로 내보내주면서 팔을 접어주셔야 우리 등과 어깨보다 이두의 자극을 좀 더 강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운동은 내로우 푸시업입니다. 삼두 운동이고요. 일반 푸시업 자세에서 이 엄지랑 검지를 붙인 상태로 바닥에 손을 짚고 푸시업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 손 안에 삼각형 모양이 명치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In, they don't wanna let me get out. I'ma put you on a bench, you got sit out. Hit the street and had a block going crazy. Mama said I'm playing with my life and can't nobody save me. Yeah. I got steez, they can't mess with my technique.
자, 이 동작은 이제 손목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립이 불편하시다면 옆으로 더 넓혀서 어깨 너비보다는 좀 더 좁게 그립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Yeah. I'm a O G boy, don't disrespect me. Yeah. War with me, I have your whole gang quarantine. Get the mops, leave your block spotless like I'm Mister Clean. Ooh.
자, 횟수는 총 열다섯 개씩 시작해볼게요.
Back in twenty ten, I had a plan. Had a plan. Now twenty twenty-one, they run the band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iving in the future, I'm advanced. And when I get back outside, I make sure they understand I'm the man. Yeah, yeah, that's right. I make sure they understand that I'm the man.
하나, 둘, 셋, 넷, 다섯.
I'm the man. Yeah. Yeah, I'm the man. If you ain't talking about no bands, that's a language I don't understand. I'm the man.
자, 이렇게 내로우 푸시업까지 마무리 해봤습니다. 자, 동작이 일반 푸시업에 비해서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먼저 바닥에 무릎을 대고 시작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chin-up입니다. 아까 워밍업에서 했었던 동작을 이제 가동 범위를 넓혀서 해볼 건데요. 먼저 팔은 완전히 다 펴지 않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을 접는 구간에서는 이 팔꿈치가 뒤로 당겨지는 게 아니라 바 컬을 할 때처럼 앞으로 약간 내보내거나 고정을 시킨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은 이제 우리 등도 등이지만 이두근의 자극을 좀 더 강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chin-up은 총 일곱 개만 해보도록 할게요.
Pay a deposit, yeah. What now? Yeah. We pull up with no sticks. Bust down. Oh, thotty really thick. Bust down, bust down. Me and her are not the same. She do splits. I need all hundred percent cause I got commas on my rent. Yeah, commas. Back in twenty ten, I had a plan. Yeah, yeah. Now twenty twenty-one, they bring them bands. Be right, be right. I've been living in the future, I'm advanced. And when I get back outside, I make sure they understand I'm the man. Yeah.
네, 이렇게 chin-up까지 총 일곱 개로 마무리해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꿈치가 약간씩은 뒤로 당겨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 구간에서 팔꿈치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최대한 고정을 시킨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이두의 자극을 좀 더 강하게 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마지막 네 번째 운동입니다. 타이거밴드 푸시업이고요. 아까 평행봉에서 했었던 동작을 이번에 바닥에서 똑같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자세는 자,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주시고 이 손바닥 아랫면에 체중을 실어서 그대로 팔꿈치를 펴주고 다시 원위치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어깨 라인이 팔꿈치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팔꿈치랑 수직 상태를 유-, 유지하시거나 좀 더 어깨를 뒤로 빼서 난이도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어깨가 앞으로 나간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실 경우 팔꿈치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유의하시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바닥에 무릎을 대면서 저항이 너무 크게 들어가지 않게 팔에 무리가 가지 않게 진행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Yeah. Locked in, they don't wanna let me get out.
자, 이 타이거밴드 푸시업 총 열 개씩 진행하겠습니다.
Let me get out. Put you on a bitch, you got sit out. Sit out. Hit the street and had a block going crazy.
자, 준비하시고 시작!
Mama sound playing with my life and can't nobody save me, yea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I got steez, they can't mess with my technique, yeah. I'm a O G boy, don't disrespect me, yeah. War with me, I have your whole gang quarantine. Get the mops and leave your block spotless like I'm Mister Clean. Ooh. Back in twenty ten, I had a
네, 이렇게 마지막 타이거밴드 푸시업까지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twenty twenty-one, they ran the
네, 그럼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소개를 같이 곁들여서 했기 때문에 쉬는 시간이 중간에 굉장히 길었습니다.
living in the future, I'm advanced. And when I get back outside, I make sure they understand I'm the man.
그래서 운동에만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후에 올려드리는 리얼타임 루틴 영상 참고하시고 한 번씩 따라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의 수행 능력에 따라서 한 세트씩 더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이상 이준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I'm the man. I'm the man. Yeah, you had a chance and now you lost. Now you lost. Hey, that's expensive. What it cost? Lot of bands, lot of bands. I don't look, I just floss. I be dripping like I'm Voss. Hit the mall and bought it all. All my diamonds clear. Clear. Blue diamonds is flawless. Flawless. I could be a designer. You could shop up in my closet. Yeah. All my pieces custom. You can't go find.